어, 미국 민주당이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승리한다는 전제하에 차기 하원의장으로까지 거론되는 중진 의원이 정치 경력이 전무한 여성 후보와 맞붙어 민주당 경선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한 일이 최근에 발생했습니다. 미 하원 예비선거에서의 최대의 파란을 일으킨 인물은 오카지오 코르테스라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어, 레스토랑의 웨이트리스트로 일했던 경력까지 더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중진 의원이 크롤리를 꺾은 이변에 대해 많은 전문가들은 정책에 있어서 밋밋하고 반쪽짜리 제안을 하고 그저 어울려가는 수준의 민주당 기득권층에 대한 반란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금 우리 당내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비대위도 구성하고 당무개혁특별위원회도 출범했으며 당원대표 선출자 대회 일정도 잡아나가고 있고 또 정당, 정책정당을 위한 정책 워크숍 계획도 속속 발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함께 우리가 지속적으로 물어야 할 질문은 시대의 변화를 충분히 읽고 변화의 시대에 맞는 전략인지 함께 따져 물어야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저 어울려가는 수준, 봉합하는 수준의 정책과 운영으로는 우리가 안주하고 있지 않은지 다시 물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른미래당은 젊은 정당을 표방하면서 당헌 칠십일 조와 당규 삼십이 조에는 여성, 청년, 장애인, 정치 신인들에게 가산점을 부여한다 정도로 요식적인 문구만 적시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 또한 이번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 지켜지지도 않았습니다. 아, 당원 대표자 대회를 앞둔 매우 중차대한 이 시점에서 대대적인 당헌 당규 개정을 통해서 젊은 세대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당의 청사진을 만들고 플랫폼 경제 시대에 걸맞는 조직 문화도 만들고 또한 두리뭉실한 당의 강령이 아닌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자 하는지 정확한 정강 정책에 대해서 청사진을 보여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지금 보수 정당은 진공 상태입니다. 우리가 이 영역을 어떻게 차지할지도 치열하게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짧게 그리고 지금 그 인구 절벽, 곧 이제 정부가 그 인구 저출산 정책을 발표, 다음 주에 발표를 하기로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출산에 따른 인구 절벽을 걱정하는 우리 국민들의 불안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이십칠 일 발표한 사월 인구 동향에서는 출생아 수치가 이만 칠천칠백 명까지 감소를 했고요. 이는 전년 동일 기간보다 팔 점 구 퍼센트, 구 퍼센트 추락했고 또 전월보다 삼천이백 명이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팔십일 년 통계 작성 이후로 사월 출생아 최저치고 또 월별 출생아 수도 지난해 오월부터 십이월 역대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와대는 이제 오월 취업자 수 급감 쇼크에 대한 생산 가능 인구가 가-, 어, 감소했다고 변명을 한 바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육 년 이래 백이십육조 원을 쓰고도 출산율을 끌어올리지 못한 것은 예산이 적재적소에 쓰이지 않았다는 방증입니다. 아동수당 등 보조금 지급 위주 정책보다는 청년층의 주택과 일자리 등 삶의 필수적인 문제 해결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나라의 재원이 상당 부분을 출산을 준비하는 신혼부부에 맞춘다는 방향으로 집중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이는 단순한 소득 분배 정책이 아닌 새로운 사회 서비스 일자리를 만드는 선순환 정책이 될 거라고 봅니다. 또한 기존 정책을 백팔십 도 뒤집는 발상의 전환과 파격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전의 출산 정책의 한계가 있다며 선진국 사례에서 보듯이 적극적인 이민 정책도 이제는 고려해 볼 시기라고 봅니다. 고학력 전문 인력 혹은 전문기술 위주의 이민 유입을 시작으로 장기적인 이민 확대 정책에 대해 지금부터 선도적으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 사 일, 어, 정부가 새로운 저출산 대책을 발표할 텐데요. 발표되는 정부의 저출산 정책이 단기적인 땜질이 아니라 문제의 본질을 다뤄, 다뤄주기를 희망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